역시.
오, 야, 2025년 끝난다고 패키지를 또 파네. 자, 연말 기념 무료 삼성 모집권 한 해의 마지막을 함께할 삼성 사도는 이라고 해가지고 삼성 모집권도 공짜로 하나 주고요. 야, 그리고 안녕 2025년 패키지, 그리고 환영 2026년 패키지, 이렇게 두 종류의 패키지를 파네요. 뭐냐 이거. 와, 1,000원에, 잠깐만, 1,000원에 왕사탕 2025개 사도모집 티켓 10장? 무조건 사야겠는데? 와, 6,600원에 엘리프 2026개. 둘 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일단 살까? 와, 패키지 사면 그냥 바로 배낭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지금 사서 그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사기만 하면 그냥 2025개 왕사탕 2025개 전부 다 우편함으로 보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바로 사시면 돼요. 어차피 이거 내일 1월 1일 날 점검 시작하면 더 이상 안 팔거든요. 이거 살 수 있는 시간이 24시간 조금 넘습니다. 하루 동안, 오늘 하루 동안 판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미리 사셔가지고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개해자 패키지 팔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크리스마스 패키지도 다 사고 요거까지 다 사네? 아니, 어제 오늘 트리컬에 15만원이 빨렸네. 아우, 이렇게 질렀는데 요미 빨리 뜨겠지 뽑기로? 자, 그리고 방금 막 받은 따끈따끈한 삼성 모집권, 이번 연도 2025년을 함께 마무리해줄 삼성 사도는 누가 나올까? 한번 까봅시다. 아, 근데 은근히 엘다인 안 나오는 거인 거 열받네? 아니, 뭐 어차피 그거 줘도 엘다인 안 나오긴 하는데 굳이 줄 거면 막 초고급 모집권 같은 거 줘가지고 엘다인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라도 열어주지. 뭔가 겐실이 약간 아쉽네. 뭐 아무튼 까봅시다. 자, 누구냐? 올 한 해를 함께 마무리할 친구는?
그 선택 후회하지 않겠나?
아, 롤렛?
내 이름 말인가? 롤레. 이렇게 대놓고 당길 줄은 몰랐는데.
롤렛은 좋죠. 어? 와, 롤렛 어사이드 딱 이성됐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안녕, 안녕 2025년 패키지, 그리고 한영 2026년 패키지 팔고 있으니까 이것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패키지도 내일 점검이 시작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이것도 되게 좋아요. 얘네도 되게 좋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점검 시작하기 전까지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